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4강 사려 깊게 행함이라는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까지는 제가 각각의 문단을 읽고 많은 설명을 했지만, 많은 설명보다 내가 이 한 구절이라도 내 가슴에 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오늘부터는 설명은 간단하게 하고 마지막에 우리의 가슴에 가장 와닿았던 그 한 문장을 새기고 그거 놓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제4강 사려 깊게 행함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네, 사려 깊게 행함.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이나 우리 자신의 느낌을 모두 다 믿지 말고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를 인내심을 가지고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인간은 연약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좋게 말하고 좋은 쪽으로 믿기보다는 나쁘게 말하고 나쁜 쪽으로 믿는 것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사람들은 인간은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악에 이끌리며 말에 실수하기 쉬운 존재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쉽게 믿지 않습니다. 경솔하게 행하지 않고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는 것이 큰 지혜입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다 믿거나 자기가 들은 말을 즉시 다른 사람들의 귀에 옮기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은 참 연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정적인 면을 보기보다는 부정적인 면을 먼저 보려는 경향이 있죠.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해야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기 자신의 생각을 따르지 말고 지혜와 양심을 지닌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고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으십시오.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알게 됩니다. 스스로 낮아져서 하나님께 순종할수록 그 사람은 모든 일에서 더 지혜롭게 되고 더 사리가 밝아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려 깊게 행함 이 부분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와닿는 문장, 구절이 있다면 어디인가요? 한번 밑줄을 진하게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었는데요. 자기 자신의 생각을 따르지 말고 지혜와 양심을 지닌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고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으십시오.
누구일까요? 그런 사람이 오늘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스스로 낮아져서 하나님께 순종할수록 그 사람은 모든 일에서 더 지혜롭게 되고 더 사리가 밝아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가장 그리스도인을 잘 정의하는 표현이 있다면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지혜 주심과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연약하기에 잘못 말할 수 있고 또 잘못 판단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기에 항상 최선의 길로 또 최고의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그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린 더 지혜로워질 수 있고 더 사리 분별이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다. 전 참 이 말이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 문득 솔로몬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지혜롭게 된 것이 이유가 어디 있었죠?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인생의 다양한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물론 왕궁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무시할 수는 없었겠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듣는 마음을 원했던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또한 솔로몬처럼 듣는 마음이 있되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듣고 따르고 순종하는 그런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겐 이 말씀이 가장 많이 마음에 와닿았는데 오늘 여러분의 가슴을 두드렸던 그 한 구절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찾아보고 그 밑줄 그은 그 밑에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더 사려 깊고 더 지혜롭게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4장 사려 깊게 행함, 사려 깊게 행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데 이 방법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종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한 주도 이 주신 지혜를 붙들고 살아갈 때 가정 속에서 직장과 모든 만남 속에서 더 지혜롭고 더 사려 깊은 사람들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